그래서 지금 저희 블루차저 플랫폼에서 홍보 목적으로 이 영상을 보고 문의 주시는 분들에 한해 선착순 삼백 명에게만 설치 비용 백오십만 원을 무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이천이십사 청룡의 갑진년을 더욱 값지게 보낼 수 있도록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블루차저입니다. 자, 날로 발전해가는 전기차 시장, 실이 있다면 바늘이 있듯 전기차 하면 전기차 충전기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데요. 매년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는 전기차 시장 속 숨은 보석은 바로 전기차 충전기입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삼 년까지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최고 육십 퍼센트에 달했으며 이십사 년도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기차 충전기를 활용하여 어떻게 수익과 연결될 수 있는지 블루차저 전문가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을 위해 블루차저란 무엇인지, 그리고 저희가 꼭 알아야 하는 유의사항들이 있다면 간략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소중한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우선 저희 블루차저는 일반 충전기 회사가 아닌 전기차 충전기를 관리 및 설치하는 회사입니다. 일반 개인 소비자분들이 하기 어려운 이 충전기 설치, 토지 선정, 그리고 충전기 설치 및 임대 관리까지 대행해주고 있습니다.
충전기 구매 후 설치하여 실제 수익이 발생한다 하여도 어, 월 관리비라던가 혹은 설치한 장소에서 기대 수익만큼 충전량이 없어서 적자가 발생하는 일도 있을까요?
어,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관리 비용은 충전요금의 십 퍼센트를 블루차저에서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리 서비스는 다 제공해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충전량이 적다 하더라도 충전기는 저희 자사에서 언제든 재매입 혹은 판매를 원하실 경우 다음 구매자분께 연결까지 다 대행 및 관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충전기 구매 시 수익은 매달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발생할까요?
자, 간단한 예시로 뒤에 보이는 이 충전기는 십일 케이더블유 이씨에이치 충전기인데요. 어, 이 충전기는 매달 평균적으로 약 칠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됩니다.
수익 구조도 혹시 설명 가능하실까요?
제가 간단히 이 수익 구조를 말씀드리자면, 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충전기를 통해 이 충전을 하게 되면 비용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 충전기의 충전 요금 같은 경우 일 킬로와트당 삼백육십 원 정도인데요. 총 요금 중에서 이 한전에서 백사십 원의 전기요금을 가져가고 또 자리를 임대해준 임대인에게 사십 퍼센트, 또 십 퍼센트는 저희 블루차저고요. 나머지 이 충전기 구매자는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십일 케이더블유 이씨에이치 충전기가 매일, 어, 열 시간 충전이 되었을 때 하루에 가져가는 수익이 사만 육천이백 원 정도 됩니다. 어, 이것을 삼십 일로 계산했을 때 백삼십팔만 육천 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거죠. 자, 그럼 백삼십팔만 육천 원에 대한 사십 퍼센트는 이 설치 장소를 임대해준 임대인에게 가고, 또 십 퍼센트는 블루차저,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수익에 해당하는 칠십사만 팔천사백사십 원을 충전기 구매자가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그러면 충전 요금에 대한 수익금은 매달 통장에 자동적으로 들어오나요?
매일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요, 구매 내역을 보시면은 설치된 충전기에 대한 수익금을 하루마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수익금은 원하실 때마다 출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일 수익금을 받아갈 수 있는 게 큰 메리트로 다가오는데요. 어, 근데 사실 이런 충전기를 통해서 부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초기 투자 비용이 엄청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금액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이 충전기 한 대가 통상적으로 이백칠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설치 비용이 따로 들어가기 때문에 설치 비용 백오십만 원까지 해서 총 사백이십만 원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헉, 그럼 투자 대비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금액은 아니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블루차저 플랫폼에서 홍보 목적으로 어, 이 영상을 보고 문의 주시는 분들에 한해 선착순 삼백 명에게만 설치 비용 백오십만 원을 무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설치 비용을 제외한 충전기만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설치비가 지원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이유가 이미 설치되어 혹은 이미 확보해둔 토지 때문에 설치 비용 지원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한정된 수량의 충전기가 판매가 끝나면 설치 비용이 부과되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도 행운의 주인공이 되고 싶네요. 그런데요, 팀장님. 이 충전기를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중도 해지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거든요. 중도 해지 시 해약금이라던가 재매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요, 이 타사에 비해서 계약 기간이 굉장히 짧은 편인데요. 타사가 기본 삼 년 정도라고 한다면 저희 블루차저에서는 육십 일 정도의 계약 기간이 설정됩니다. 육십 일의 계약 기간이 끝이 나면 저희 회사가 그대로 재매입해드리기 때문에 처음 충전기를 구매하신 돈을 돌려받게 됩니다.
와, 계약 기간이 육십 일 정도 되면 두 달 정도인데 정말 빠르게 진행되네요. 사실상 개인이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 설치를 하려고 하면 어려움이 많지만 블루차저에서는 설치 장소 및 관리까지 해주고 있다고 하니 정말 편할 것 같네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하며 이 내용 외에도 여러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오니 자세한 내용은 블루차저 홈페이지 하단 링크 걸어둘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촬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블루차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전기차 충전기를 활용한 부업 잘 시청해 주셨을까요? 저는 엠씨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